안녕하세요. 리솜영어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드디어 5형식 문장을 마무리 지으며 전체 문장의 형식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오는 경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게 정말 많이 빈출되고 자주 보이는 문장 구조라 할 수 있는데요. 이유가 뭘까요? 바로 특정 동사들 뒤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특정 동사들의 공통점이 전혀 없는 게 가장 큰 문제죠. 지각동사나 사역동사처럼 의미가 통일되어 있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냥 외우셔야 해요. 그냥 아, 이 동사가 왔으면 보어는 to부정사 이렇게 딱 떠올릴 정도로 동사에 익숙해지셔야 합니다. 그래도 자주 나오는 동사가 있겠죠. 우리는 이번 시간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5개만 외우고 갑시다. 바로 allow, enable, encourage, order, ask 이 동사들만 가지고 가요. 이 동사들이 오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온다? 바로 to부정사가 온다. 이 중에 ask 동사가 오는 5형식 문장을 예문으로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ask 동사 확인하고 목적어 you 뒤에 보어 자리 to부정사를 확인한 후 해석해 볼게요. 진정한 친구는 절대 당신이 천사처럼 행동하도록 요청하지 않는다. 띠용, 물음표가 생기지 않나요? 바로 ask라는 동사를 제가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의미인 묻다로 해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요청하다로 해석했죠. 하나 더 짚고 가야 할 부분입니다. ask의 경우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오게 되면 요청하다의 의미로 쓰입니다. 자주 나오는 단어니까요. 머릿속에 꼭꼭 넣어두도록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보어 자리에 분사가 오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특정 동사 뒤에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가 오는 게 아닙니다. 지난 준동사 강의에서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가 하는 역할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시나요? 바로 명사 수식입니다. 마찬가지로 보어 자리에 오는 분사는 앞에 위치한 목적어를 수식해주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보어를 하고 있는 중이라면 보어는 현재 분사로 써야 합니다. 반대로 목적어가 보어를 당하거나 이미 한 상태라면 과거 분사로 써야 해요. 이 표현 예문으로 조금 더 이해가 잘 될 테니 예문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장에서 동사가 지금 지각동사인 watch가 왔음에도 보어 자리엔 동사 원형이 아닌 현재 분사의 형태로 쓰였습니다. 이 경우 글을 쓰는 사람이 또는 이 말을 하는 사람이 강조하고 싶은 건 해가 뜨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우리는 보았다, 해가 떠오르고 있는 것을 바다 위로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동사 원형으로서도 틀린 표현이 아니에요. 하지만 떠오르고 있는 그 진행의 상태를 보고 있음을 말하고 싶을 때 이렇게 현재 분사로 쓰는 겁니다. 다른 예시 하나 더 들어볼까요?
내가 사랑에 빠졌을 때 나는 발견한다. 내가 미소 짓고 있는 것을 아무런 이유 없이. 이렇게 미소 짓고 있는 동작이 계속 진행 중임을 보여주는 표현이 됩니다. 마찬가지 과거분사를 목적격 보어로 쓰는 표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make는 사역동사입니다. 그렇다면 하게 하다로 해석하는 게 맞겠죠. 나는 내 목소리가 들리게 할 수 없다. 소음 때문에. 이렇게요. 원래는 동사 원형이 와줘야 하는 표현이지만 목적어인 my voice는 스스로 듣는 게 아니라 들리는 게 되겠죠. 그래서 수동의 표현인 과거 분사가 보어 자리에 오는 겁니다. 현재 분사 예문과 마찬가지 find 동사를 사용해서 예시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언젠가 당신은 발견할지도 모른다. 당신 스스로가 발전된 것을 당신의 모든 노력으로 인해서. 여기서도 목적어인 당신이 스스로 또는 알아서 발전한 게 아니라 당신의 노력이 당신을 발전시킨 것이기 때문에 그 노력에 의해서 발전이 된 상태라는 수동의 의미 과거 분사를 써줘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분사가 보어로 오는 경우 목적어와 보어의 관계에 밀접한 관련성을 따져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 5형식까지 문장의 형식을 모두 마쳤습니다. 정리 노트를 통해 지난 시간에 배운 5형식 파트 1과 함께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장의 형식 심화편은 5분 컷 강의임에도 굉장히 길었어요. 그럼에도 꾸준히 이 영상을 다 봐주셨다면 정말 정말 대단하신 겁니다. 그리고 아주 잘하신 겁니다. 이 문장의 구조만 여러분이 잘 이해하시고 머릿속에 쏙쏙 박아두신다면 다른 문장을 보더라도 정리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정말입니다. 그러니까 잊을만 하면 다시 찾아와서 이 영상 또 한번 보셔도 됩니다. 완전 되니까요. 꼭 그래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강의는 여러분들이 문법을 배울 때 가장 어려워하는 파트라고 생각되는 관계사 편입니다. 역시나 아주 중요하고 아주 어려운 척 하지만 알고 보면 굉장히 쉬운 개념이죠. 그럼 우리는 다음 관계사 편으로 만납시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